셀프 발톱 관리 풀세트 리뷰입니다. 스케일링 도구부터 손톱깎이까지 다양한 구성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발톱 관리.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클린풋 셀프 연마기로 깔끔하고 건강한 발톱을 만들어보세요. 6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클라이트 스텐 내성 발톱 관리 큐렛 3종 세트로 건강한 발톱 관리를 시작하세요. 지금 49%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8,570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품질의 네일케어 도구로 언제나 자신감 넘치는 발을 유지하세요. 3위입니다. 손톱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퍼니 네일케어 지브라 파일 150분의 100. 혼합 색상으로 더욱 즐겁게 5개 잎 구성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7,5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손톱 관리를 쉽고 즐겁게 60% 놀라운 할인 19,900원에 만나는 nimin 자동 손톱깎이 세트. 간편하게 손톱을 깎고 다듬어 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네일 케어를 위한 필수템. 델리뷰티 프로 지브라 파일 미디움 240분의 180 3개 세트를 5,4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섬세한 표면 정리로